저걸 진짜 하네, 근데.
잠깐만요!
내 뒤에 호날두가 있는데 뭐가 부끄럽니?
짠. 약간 이런 <laughs> 느낌이었는데. 운동회까지 다녀오시고. 어? 너도 해준 거니? 넌 날 버리지 않은 거니? 어? 두 명이서 해줬어. 두 명이서 해줬어. 사람들이 웃었어. 고마워. 고마워. 어떡해, 사람들이 뒤에서 웃어줬어. 감동적이야. 고마워. <laughs> 너무 감동적이야. 운동회 해둥이 씨유. 보자. 너가 했어? 너가 한 거야? 아니면 남이 한 거 찍은 거야? 내가 봤을 때 남이 한 거 찍은 거 같은데. 내가 한번 보겠어. 어? 야. 잠깐만. Oh my god! Oh my god! 아니, 미친 사람. <laughs> 이걸 하네.
와,
고맙다. 와, 이건 진짜 인정할게. 덕분에 내가 덜 민망했다. 그래, 나 그래도 만족해. 이 정도면 해둥이들이 많이 해줘서 진짜 만족해. 고마워. 진짜 고맙다. 진짜 고맙다.